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2학기 시작과 함께 울산 지역 121개 모든 초등학교에서 교육과 돌봄을 함께 제공하는 늘봄학교가 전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초등학생 1학년 10명 가운데 8명이 참여하는데요. 교육청은 점차 대상 학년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계이름을 따라 학생들이 오카리나 연주에 집중합니다. 기존 방과후 수업과 돌봄을 통합한 울산형 늘봄학교 도담교실입니다.
비행기 배우고 나비야도 배웠어요. 수업할 때는 좀 오카리나 수업할 때는 재밌어요.
지난 1학기 초등학교 24곳에서 시범 운영한 뒤 2학기부터는 울산지역 전체 121개 초등학교에서 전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울산지역 초등학교 1학년의 82%인 7,100여 명이 참여합니다. 특히 인원이 한정된 예체능 방과후 수업과 달리 신청하면 누구나 배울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놀이코딩, 환경공예 미술, 방송댄스, 요가, 그리고 오카리나 같은 수업들을 제공하고 있고 학부모님들의 요구사항을 분기별로라도 반영할 수 있어서 좋아하고 계십니다.
지난 여름방학 동안 늘봄학교 공간 조성을 위해 50개 학교의 190개 교실 바닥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울산교육청은 올해 1학년 늘봄학교를 시작으로 2026년까지 전학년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관건은 학생 수요를 감당할 공간 확보입니다.
2학년으로 가면 교실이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을 위한 교사 연구실 확보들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그 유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또 기존 돌봄교실, 방과후 수업과 겹치지 않게 다양한 프로그램 강사를 배치하는 것도 늘봄학교 확대를 위한 과제로 남았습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